해보세요.
나와?
괜찮아. 짠.
하나 오징어 먹자. 아들아.
보고
아빠가 죽이 잘
이게 잘 나와?
엄마 한번 나와? 그래?
어, 나 나와.
나와? 됐어.
말까기 한 잔 해보세요. 아빠 나도 찍으면 안 돼?
나와?
괜찮아. 짠.
이렇게 내리면 돼. 어머, 안 나오잖아.
아.
이제 다다이를 아빠가 뜯어 먹습니다.
밥 맛있다.
음.
밥도 맛있다.
원래 먹방할 때는 조용히 하는 거야.
아, 맞아. 음식 먹는 소리 나는 거지. 하은이 접시에다 아빠가 고기를 아- 안 잘라주고 아빠가 먹네.
이제 조용히 하자.
음.
엄마가 갈게.
응, 이제 조용히.
음.
안 맛있어. 하은이 밥.
원래 먹방할 때는 손을 먹는 거야.
하은이 엄마. 하나 엄마가 밥 줄게. 어? 아니 아니 밥이 아니라 밥은 좀 식으면 먹고 여기다 닭, 닭 잘라서 놔줄까?
음.
오징어 맛있어? 하나 근데 오징어 너 지난번에 먹다가 어떻게 됐어?
목에 걸렸어.
그지? 그럼 어떻게 먹어야 돼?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몸통 잘라줄까?
응. 그때 이렇게 잘라가지고 목에 한 번 싹 먹어가지고.
아. 어우.
이렇게 딱 한 번씩 이렇게 먹어야 돼 이렇게. 엄마 이렇게 뭐 한 한 입 크기로 잘라놓게 하나.
응, 응,
어? 다리도 맛있어? 다리도 잘라놔줘?
응, 응.
하나만? 이거 고기도 너무 크다 하니.
어, 저.
체하지 않게 콕콕.
어, 이제 뒤집어놔도 되겠지?
음.
말라.
아빠 이제 손으로 그만 먹어.
손으로 뒤집어줘. 이렇게 뒤집어줘. 어.
이거 이거 날개지 날개.
음.
날개 뜯어야지.
어. 그냥 오빠. 오빠는 그냥 위생장갑을 끼고 먹어.
그렇게 멋지면 그러다가 흘리는 거야.
아.
아빠 저 닭다리야?
응. 엄마도 하나 먹어야지.
닭다리 되게 크다.
응.
자.
되게 큰 거 나 처음 봤다.
알았어.
오늘 이번에 이제 물이 다르다. 처음 처음.
그거 우리 대표님이 준 거야? 꽃 같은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이게 세- 지금 새로 나온 건데 아, 새로 나온 건데
마신 꽃 같은 거야?
아니 요번에 물이 바뀌었어. 여기 이제 안반수로 한대 안반수. 물이 바뀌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처음처럼 똑같은데 이제 뭐라고 얘기해야 되니 너한테 케이스가 바뀌었어요.
그때는 무슨 술이었어?
아니, 원장님 준 거 일품 얘기 그거 말하는 거잖아.
아 일품. 아 그거랑 다른 거야. 하나. 이거는 그냥 소주야. 소주는 소주 안주로 진짜 제일 좋은 게 뭔지 알아? 하나?
저기 목소리 다 들리겠다.
아니, 아니, 목소리 들으면 좋은데.
아, 이게
여섯 살 딸한테 술에 대해서 논하는 아빠가 그닥 많진 않단다.
이 이
또 먹었어.
아들도 안 써?
아.
튀겼어?
음, 네, 흘렸어요. 너가요. 음.
흘렸는데 맛있다고.
아.
너나 좀 먹어, 이제.
알았어.
뭐 저녁이잖아.
응.
음. 왜, 왜,
날개는, 날개도 괜찮았어?
응, 괜찮았어.
이거 가슴살 괜찮 이거 가슴살 한번 먹어봐. 응.
아빠, 나는 사람들이 이게 신기할 것 같아.
여기다가도 소주 좀 넣을 걸 그랬다.
자기가 TV에서 자기가 나오면 신기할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도 부끄러울 것 같아.
음. 부끄러울 것 같아?
응.
하연 TV 나오는 거 좋아?
응.
왜?
부끄러워하면 안 돼, 그럴 거면.
유튜브나 TV에다가 다 옮겨줄 거야?
아, 아.
음, TV 옮겨줄 거냐고?
응.
너 하는 거 봐서. 하나 근데 우리 집은 유명
어머머.
너가 보는 유튜브들은 다 연예인 장윤정 아줌마도 연예인 그지?
도대체 왜 장은정이 나와요?
다 연예인인데 근데 그것처럼 TV에 나오게 해달라고 하니까 아빠가 답답하니까 이렇게 찍는 거 아니야 <laughs> 응? 이렇게 해서 올려주면 되는 거잖아 일단은.
그거, 그 사람들은 하나, 그게 직업이야. 일이야, 일.
돈 벌라고 이어서.
TV에 돈도 벌면서 그걸 좋아해서 하는 거야.
나도 좋아해서 그런 건데.
응? 하은 좋아?
엄마 아빠는 몰랐네.
응?
정말
미처 우리는 몰랐네.
그래? 하은 지금 좋아? TV 나오는 게? Yes. 그러면 아빠 하나 또 물어볼게. 그러면 좋아하는 걸 하려고 하면 하은이가 싫어하는 것도 해야 돼. 그게 뭔 줄 알아? 일단 영상을 이쁜 영상을 찍으려고 하면 뭐 해야 돼? 차를 오래 타고 이동해야 돼. 차 오래 탈 수 있어요? 거짓.
전 차만 볼게.
참아본다고요? 좋아. 두 번째. 하은이가 먹고 싶은 거를 먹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영상에 뚱뚱하게 나오면 안 되니까. 다이어트를 해도 괜찮아요, 그것도? 오늘부터 그럼 살 뺄 거예요? Yes. 자, 그럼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3번.
3번이에요. 엄마랑 하은이랑 있는 시간이 오래 있잖아. 그지?
응.
그럼 뭐
근데 아빠는 오래 시간이 없지.
그래 아빠는 오래 없지. 아빠는 돈 벌러 가니까. 그러면 아빠랑 하은이랑 셋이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하면 언제가 제일 중요해?
아.
주말.
주말.
그지? 아빠 쉬는 날. 그 주말에는 뭘 해야 이렇게 셋이서
이거 주말 아닐 때는 영상 별로 못 찍어.
음.
엄마랑 같이 이제 다 유치원에 다니게 돼서 바빠가지고.
그렇지. 그러면 자, 어, 그래.
주말에만 찍지.
그럼 주말에 영상을 찍으려고 하면 주말에 뭘 해야 돼?
엄마 왜?
우리 최근에 뭐 샀어? 저번 주에 우리 뭐 샀지?
응.
치킨집에 말하는 건가?
아니지. 우리 저번 주에 텐트 샀잖아.
아 맞다 맞다 맞다.
우리 텐트 샀잖아. 그지?
응.
그러면 텐트를 치고 아빠랑 엄마랑 하은이랑 같이 있는 영상을 찍으려면 뭘 해야 돼? 캠핑이란 걸 그럼 캠핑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얘기할 게 있는데 봐봐.
음.
집에서 영상 찍으려면 텐트를 집에서 찍고 아니면 나가는 거 힘든 거 아니면 텐트를 밖에서 찍는지 여기에서 찍는지 그 다음날 캠핑 가자.
음. 진짜요? 우리 캠핑 가는 거 계속 영상으로 찍을까요?
응.
우리 캠핑 그러면 아빠랑 그러면 캠핑 다니는 거예요?
이제는 어.
약속해요.
하지만 오늘은 일요일이지만 이제는 밤이라서 그 다음날 일요일에 가야 돼.
아, 그러니까 캠핑은 자주 갈 수는 없지만 어쨌든 어, 어 캠핑을 다니면서 우리가 이쁜 영상을 찍어서 어?
그 다음
하은이 친구
막 일요일에만 가지 캠핑.
어, 토요일 날 갔다가 일요일 날 와야죠. 일요일 날 가면 월요일 날 하은이 어린이집 가야 되니까 토요일만 가야 돼요?
응. 왜 토요일? 토요일은 왜 나온 줄 알아? 토요일은 왜 못 가는 줄 알아? 그 다음날 유치원 다음에 토요일이니까 좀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럼 우리 캠핑 못 가요. 토요일 날 갔다가 일요일 날 와야 돼요.
아니면 금요일 날 갔다 하은이 어린이집 끝나고 바로 갔다가 그리고 일요일로 가야 돼. 2박 3일.
저기요 이제 그만하십시오.
좋아요?
그만하십시오. 밥 먹어 하나. 밥.
자, 한잔해요. 우리 자, 우리 캠-
봐봐, 잠깐만.
어, 애한테 한잔 하지.
캠핑을 위해서.
잠깐만 얘기할게.